얼랑이, 얼랑, 너무 예쁘게 앉아있잖아. 자, 여기 집, 여기 집 마련했으니까 여기 얼랑이 집이야. 얼랑아, 금랑이 왔네. 어, 얼랑아, 대답하네. 응. 그래, 여기 네 자리인데 금랑이가 자꾸 차지하지. 어, 좀 이따가 특식 줄게. 간식 줄게. 오늘 간식 있다. 오늘 잠깐 비가 그친 틈을 타서 나팔꽃 제 그물망을 좀 높여주려고 작업 중입니다. 작업 중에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비 오기 전에 후다닥 해치웁시다. 아기 사과가,
뭐 사람 많이
사과가 이제 보이기는 하는데, 아, 벌써 좀 붉게 되었다.
음.
아, 이거 올해는 제대로 익는 걸 봤으면 참 좋겠는데, 작년에 많이 열기는 열었는데 다 떨어지고, 아, 식초도 못 담그고 다 버렸는데 올해는
그래서 저거
또 개수가 작으니 크기가 좀 크지 않을까.
음.
햇살이 싹 비치는데 완전 분꽃이 언제 이렇게 다 피었을까요? 아유, 장관입니다. 아, 예뻐요. 이 작은 마당에 오면 그냥 정말 작은 마당인데 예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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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를 많이 하다가 가게 됩니다. 아, 예뻐. 얼랑이 어디가? 얼랑이 마실 나와서 발톱을 끌고. 오호. 에휴, 호기심 천국.
비 오는데. 그래, 비 온다. 들어가. 어. 차 밑으로 들어가니? 응. 오. 거기 있을 거야? 거기 좀 이따가 갈 거야? 우와, 오늘 얼랑이 특식에. 얼랑이 처음 먹어보는 거지? 맛나게 잘 먹네. 이 나팔꽃처럼 환하게 잘 지내시다가 또 봬요.